원장님, 제가 고민이 있습니다.
뭐,
집주인이랑 재계약을 하려는데 이분이 전입을 잠깐 빼달라 그래서 뺐다가 다시 넣으니까 보니까 등기부등본에 대항력이 제가 상실한 것 같더라고요.
음, 어, 음, 음.
<laughs> 이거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?
등기부등본의 대항력이 상실하는 게 아니라 전입신고를 주민센터에 가서 하지. 주민센터에 가서 하면 어, 본인이 그 전입신고를 한 날짜, 그 날짜가 이제 열두 시, 밤 열두 시가 되면 영 시로 바뀌지, 다음 날이 되는데, 그때부터 본인 전입신고 날짜의 그 다음 날 영 시부터 어, 나는 임차인은 어, 그 집에 그 정확하게 전입을 한 것으로 되니까, 이거를 쉽게 얘기하려고 하니까 어려운데 그거를 대항력이라고 한다고. 대항력은 뭐냐면 어, 집주인이 지금은 A인데 B로 바뀌더라도 내가 그 전입신고한 날짜에 저녁 영 시, 그러니까 만약 오늘 팔 일이라 그러면 구 일이 되는 영 시부터 나는, 어, 이 집에 대한 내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힘, 그게 대항력인데, 집주인이 찾아와 가지고 그런 말을 했다는 거는 은행에 뭐 대출을 좀 받으려고, 어, 하니까 내가 먼저 그 집에, 어, 보증금 뭐 이억이든지 삼억이든지 그렇게 전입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은행에서는 선순위, 그러니까 이 임차인의 보증금보다 더 빨리, 어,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돈을 받아 가고 싶은 거지, 은행 입장에서는. 안 그러면 대출을 못 해준다. 그러니까 집주인이 찾아와 가지고 너 전입신고 며칠만 좀 빼주라. 아니면 한 하루만, 뭐 이틀만 좀 빼주면 된다. 근데 임차인들이 마음이 약하니까 이걸 또 빼주는 거지. 그럼 빼주면 어떻게 되냐? 내가 기존에 신고했던 전입신고나 신고는 다 사라지고 없고, 다시 이제 집주인이 됐다. 그래가지고 다시 전입신고를 하면 어떻게 돼? 나의 전입신고 날짜보다 은행의 근저당이 이제 더 빨리 되는 거지. 집값이 칠억인데 은행의 근저당이 육억이고 내가 보증금이 이억이면 이 집이 경매 날아갔을 때 뭐 한 육억 오천에 낙찰된다 그러면 은행이 육억 가지고 가고 오천만 원 남은 거를 그 다음 순위가 나니까 나를 주는데, 나는 보증금이 이억이었는데 오천만 원밖에 못 받으니까 일억 오천 원 날아가는 거지. 이런 게 전세 사기지. 어. 왜? 집주인은 칠억짜리 집을 은행에 육억을 대출받고 그 다음에 임차인한테 이억을 받았으니까 칠억짜리 집을 육억, 이억 받아가지고 팔억을 챙기는 거지. 그러니까 임차인들이 조금만, 어, 눈치가 있고 이런 기본적인 것만 알면, 지금 뭐 법을 몰라도 돼. 어, 내가 지금 금방 얘기했는 거 이것만 알고 있으면 충분히 전세 사기는 안 당할 수가 있지. 어, 집주인이 전입신고 빼달라 그러면 절대 안 빼주는 거로. 음.